안녕하세요 여러분, 도시도슨트 요땅입니다. 지난 동영상 창신동 이야기에서는 일제강점기 및 해방 이후 근대화 과정을 거치며 대표적인 서민 주거지로 자리 잡은 창신동의 도시변화 과정을 설명해 드렸었는데요. 아직 못 보신 분들은 댓글에 링크가 있으니 먼저 보신 후 오늘 영상을 보시면 창신동에 대해서 완벽히 이해하실 수 있으리라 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창신동에서 현재 진행되고 있는 재개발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곳 창신동 일대는 과거 창신 숭인 뉴타운 사업 때 재정비 촉진지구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이후 박원순 시장 시절인 이천십삼 년에 창신 숭인 재정비 촉진지구는 해제가 되는데요. 이후 창신 숭인동 일대는 도시재생 일 호 사업지로 지정이 되어서 도시재생 사업이 진행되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후에 약 천백억 원가량이 투입되었다고 하는데요. 백남준 기념관, 채석장 전망대, 봉제 역사관 등이 지어졌지만 그 효과에 대해서는 많은 설들이 있었습니다. 최근 이십삼 년 이월의 기사에 보면 창신동 봉제골목에 위치한 이움피움 봉제 역사관이 방문객도 적고 연 칠억 원가량의 운영비 문제로 폐관이 된다고 합니다. 이천십 년대 중반부터 서울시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면서 다시 재개발을 추진하자는 움직임이 이곳 창신동에서도 일어났습니다. 그 결과 창신동 북측 지역은 신속통합기획 후보지로 선정이 됩니다. 창신동 재개발은 동대문과 동묘역을 가로지르는 종로를 기점으로 하여 크게 북측과 남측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북측은 주거지역이고 남측은 상업지역으로 토지의 성격이 달라서 창신 숭인 뉴타운 시절에도 개발의 방향은 달랐습니다. 북측이 일반 재개발이라면 남측은 도시환경정비사업으로 추진될 예정이었습니다. 이 중 먼저 창신동 북측 재개발 지역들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과거 창신 숭인 뉴타운 시절의 지도를 보시면 창신동 북측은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구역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구역이 나뉜 이유는 구역별 토지의 성격 때문입니다. 비교적 고지대에 해당하는 구, 십, 십일 구역은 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창신 십이 구역은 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그리고 지하철에 가까운 칠 구역과 팔 구역은 일반 상업지역 및 준주거지역입니다. 이 중 가장 먼저 재개발 후보지가 된 곳은 창신 십일 구역입니다. 이 구 창신 십일 구역은 오른편에 위치한 숭인 일 구역과 함께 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팔일 신속통합기획 일 차 후보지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노후도도 충분하고 당시 이들 구역의 동의율이 칠십삼 퍼센트로 압도적이었기 때문에 충분히 납득 가능한 결과였습니다. 그리고 일 년 뒤인 이십이 년 십이월 말에 구 창신 구 구역과 구 창신 십 구역도 신속통합기획 후보지로 선정이 됩니다. 이곳 구 구 구역과 십 구역은 공공재개발을 도전하기도 했었고 이십일 년 일 차 신속통합기획 후보지 때에도 동의서를 거뒀던 구역입니다. 여러 번의 낙방 끝에 이십이 년 십이월 드디어 후보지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년부터 이곳 창신동 구 구역, 십 구역 일대가 공공재개발 및 신속통합기획 동의서를 걷는다는 소식은 계속 들었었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선정이 되기 어렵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반대 세력이 많다고 생각했습니다. 과거 창신 숭인 뉴타운 시절 재개발에 반대하는 비대위 주민들이 구역 지정 취소를 위한 행정소송까지 제기하였고 구역 해제를 이끌어낸 전력이 있습니다. 재개발에 반대하시는 분들의 대다수는 봉제공장 관련 일을 하시는 분들인데요. 동대문 일대 의류 생산공장으로서 기능하는 봉제공장들의 입장에서는 개발을 반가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개발 기간 동안 생계수단을 잃을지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입니다. 실제 창신동 북측을 조금만 둘러보면 아직도 수많은 가내 수공업 형태의 봉제 공장들이 다세대 및 다가구 일 층 및 지하에 위치해 있는 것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또 창신동 재개발에 회의적이었던 이유는 엄청난 주거 밀집도 때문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다세대 다가구 주택 기준이 완화되면서 창신동에는 서울시 그 어느 곳보다도 고밀도로 주택들이 지어졌습니다. 이른바 토지 등 소유자 수가 토지 면적 대비 너무 많은 거죠. 또한 절벽 위에 지어진 촛대마을의 주택 등에서도 보듯이 해방 이후에 무허가 판자촌이 있던 곳에 집을 짓게 해줘서 고지대에도 엄청나게 빽빽하게 집들이 들어서 있습니다. 구릉지 및 성곽 주변에는 고층의 아파트 건설이 어렵기 때문에 과연 사업성이 나올지 의문이 들었었습니다. 아직도 반대하는 여론이 비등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구 구역과 십 구역 같은 경우는 동의율 사십 퍼센트를 넘겨서 신속통합기획 후보지에는 선정되었지만 최종적으로 동의율 칠십오 퍼센트를 이끌어내야 합니다. 그래서 실제 재개발 조합 설립까지 이어질지에 대해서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이러한 반대 여론과 사업성에 대한 우려 때문인지 현재 창신 구 구역과 십 구역 측에서는 십이 구역까지 모두 통합하여서 개발을 하고 싶어 합니다. 제 생각에 이는 십이 구역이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의 지하철에 가깝기 때문에 용적률을 높이 받아서 구 구역과 십 구역의 부족한 사업성을 이 십이 구역을 통해 보완이 가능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최근에 기사에서 보면은 이 구 구역, 십 구역, 그리고 십이 구역까지 모두 통합할 경우에는 총 오천 세대급 매머드 단지가 가능하다며 십이 구역의 동의서를 징구하는 움직임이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여러 인터뷰에서 오천 세대 대규모 단지가 개발이 된다면 경희궁자이 이상의 입지로 창신동이 거듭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곳 창신동 북측 재개발 후보지들은 현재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라 실거주를 해야 됩니다. 지금 나온 매물들을 살펴보면요. 빌라도 최소 사억 정도로 실투자금은 적어도 삼억대 이상일 것 같습니다. 다음은 창신동 남측 재개발 구역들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곳 창신동 남측은 모두 일반 상업지역으로 도시환경 정비사업으로 추진이 될 예정입니다. 창신동 남측 역시 이천십삼 년 서울시의 뉴타운 출구 전략으로 정비구역이 해제되었었는데요. 이후에도 재개발에 찬성했던 소유주들을 중심으로 요구가 꾸준하여서 이천십팔 년 서울시는 관련 용역에 착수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통과하고 이십이 년 사월에 정비구역 지정이 결정되었습니다. 창신동 남측은 일, 이, 삼, 사 구역으로 나뉘어 진행이 되는데요. 삼 구역과 사 구역은 대규모 블럭 단위로 개발하고 일 구역과 이 구역은 보물 일 호인 흥인지문이 보이는 입지와 청계천이 가까운 점, 그리고 문구 완구류 도소매업에 특화된 산업의 특성을 감안하여서 소단위 정비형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럼 각 구역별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창신 사 구역이 속도가 가장 빠른데요. 창신 사 구역은 이천십사 년부터 도시환경 정비사업구역으로 추진 중이었습니다. 이번 이십이 년 공고에서 보면 다른 구역들이 신규 정비구역 지정인 반면 사 구역은 정비구역이 변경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토지 등 소유자 수 약 백팔십사 명으로 재개발 시 용적률 구백일 퍼센트를 받아 최고 이십칠 층 칠백육십이 세대가량의 주복이 지어질 예정입니다. 사업성이 엄청 좋은데요. 이렇게 사업성이 좋은 이유는 구역 내 매물들이 건물들로 사이즈가 커서 토지 등 소유자 수가 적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런 이유로 사 구역은 매물도 없을 뿐더러 나오면 수십억대 수준일 것이기 때문에 거래는 거의 없습니다. 이 사 구역에서 그나마 소액 투자가 가능한 곳은 동대문 아파트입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에 지어진 동대문 아파트는 향후 문화시설로 서울시에 매입되어 사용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전세가가 낮기 때문에 투자금은 사억대 이상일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역시 대규모 블록으로 개발이 예정된 창신 삼 구역입니다. 이 구역 내에는 수족관, 상가, 식당, 그리고 사무실이 있는 근생 건물들이 대부분입니다. 현재 매물을 보니 근생 건물 이십억짜리가 나와 있는데요. 지분당 거의 일억에 육박합니다. 이곳 삼 구역에서도 소액 투자가 그나마 가능한 곳은 청계천변의 동대문 신발상가 아파트입니다. 신발상가는 총 네 개 동이 있는데요. 삼 구역 내에 있는 것은 다동과 라동입니다. 동대문 상가 같은 경우 일 층에서 삼 층은 상가이고 사 층에서 오 층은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매물이 삼억 구천만 원에 나와 있었습니다. 다음 창신 이 구역 같은 경우는 문구 완구거리랑 인장거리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이곳은 소규모 블럭으로 나뉘어서 점진적으로 개발이 될 예정입니다. 이곳들도 대부분 건물들이기 때문에 매물이 거의 없는데 현재 상가 건물 이 층짜리가 이십이억 원에 나와 있었습니다. 다음 창신동 일 구역은 동대문역 쪽 먹자골목 및 쪽방촌, 기타 신발상가 및 동문상가가 포함된 구역입니다. 이곳도 소규모 블록으로 나뉘어서 점진적으로 개발을 하겠다는 건데요. 건물이나 쪽방은 매물이 거의 나오지 않고 나온다면 동문상가나 동대문 신발상가 두 개 동 정도가 매물이 있습니다. 참고로 상가를 사시면은 나중에 재개발이 될 때 상가를 받는 게 원칙입니다. 다만 동대문 신발상가와 동문상가의 고층은 아파트, 즉 공동주택이기 때문에 이 아파트를 사면 주택의 입주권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현재 가장 소액 매물은 동문상가와 동문상가 아파트 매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청계천변의 동대문 신발상가는 매물이 꽤 있는데요. 그 이유는 이곳이 상가이기 때문에 대출이 어느 정도 가능하고 그래서 비교적 더 소액 투자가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과거 이, 삼 년 전 즈음부터 투자자들 사이에 인기가 많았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런 투자자들이 지금 매물을 내놓는 것 같습니다. 다만 동대문 신발상가는 토지 지분이 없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정문헌 현 종로구청장의 인터뷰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정문헌 종로구청장은 여러 인터뷰에서 창신동 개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남측 재개발에 대한 기대가 큰 것 같습니다. 현재 계획상으로는 블록별로 나뉘어서 구역이 지정되어 있는데요. 이십이 년 가을에 한 인터뷰를 보면 이 창신동 남측 삼만 삼천 평에 대해서 통합개발을 이야기합니다. 단일 개발하여 백 층짜리 랜드마크 건물 건설 등을 언급합니다. 이른바 강북의 코엑스로 만들겠다고 말이죠. 실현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 창신동이 크게 변화할 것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사실 가보면 남측이든 북측이든 기반시설과 환경이 너무나 열악하기 때문에 어떤 방식으로든지 개발은 꼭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창신동 재개발에 대해 설명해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서울에서 천지 개벽할 곳을 중심으로 과거 도시개발의 역사 및 그 미래의 청사진에 대해서 설명하는 영상을 만들 계획입니다. 구독 알림 하셔서 저와 같이 서울 부동산에 대해 깊이 있게 생각하는 시간 가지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